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도동 베라체 아파트 사거리에서 동쪽에 위치한 서한포레브 타운하우스 특별 할인 분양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한마음병원, 하나로마트, 동광초등학교, 제주도서관이 차량으로 오 분 이내에 자연녹지 지역에 지어졌기 때문에 넓은 잔디마당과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장점이에요. 판석으로 디딤돌을 해놓았고 석재 데크라 관리가 수월해요. 라임스톤으로 마감을 해서 고급 주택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관 중문은 자동문으로 설치하고 일괄소등이라 편리해요. 좌측은 안방, 우측은 주방과 거실인데요. 공용 화장실도 좌측 계단 아래에 있어 공간 활용을 잘했고요. 계단은 멀바우로 고급스럽고 안정감 있게 설치를 했네요. 간살문의 천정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주방엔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인덕션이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주방 옆은 간이 싱크대와 워시타워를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야외 테라스로 출입할 수 있는 동선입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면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양쪽이 한꺼번에 열리는 문으로 공간 구분을 해놓았고 창이 있어 환기 통풍이 잘 돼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두 개가 있으며 사이에 화장실이 있어 편리하고요. 방마다 테라스와 붙박이장이 있어요. 넓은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한라산은 정말 멋져요. 다락은 층고가 높아 서재나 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안성맞춤이에요. 멀리 바다뷰와 시원한 바람이 편안한 휴식에 도움이 되어요. 제주 시내권의 접근성이 좋은 타운하우스. 귀한 매물 할인 분양하고 있으니 기회를 꼭 잡으시고 부자 되세요.